그게 무슨 말이야? 제 최근에도 남편은 아무것도 아니라며 몸을 돌려버렸어요. 그러자 그때까지 옆에 잠자코 있던 시어머니가 끼어들더군요. 둘 다 그만하거라. 영훈이 너도 화 풀고 새아가 말처럼 이렇게 무사히 돌아왔으니 그거면 됐지 않겠니? 새아가도 앞으로는 정신 바짝 차리겠지. 일단 숙소로 돌아가기나 하자꾸나. 계속 돌아다녔더니 죽겠다. 시어머니가 그렇게 먼저 나서서 분위기를 정리하니 남편도 마지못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 뒤늦게 제 옆에 서 있던 남자를 발견하고는 누구냐 묻더군요. 근데 이분은... 아, 이분도 우리처럼 여행 온 한국 사람인데 길 잃은 거 알고 도와주겠다고 여기까지 안내해줬어. 이분 아니었으면 여기로 와볼 생각도 못했을 거야. 전 당연히 남편과 시어머니가 남자에게 고맙다고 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참 이상하죠? 제 말에 둘 다 표정이 돌연 굳어선 아무 말도 않더군요. 게다가 당황한 표정으로 은근하게 눈빛을 주고받기까지 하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순간적으로 쎄한 감각이 들었어요. 여행 온 이후로 묘하게 달라진 남편과 시어머니의 태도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자꾸만 느낌이 이상하더군요. 하지만 그것도 잠시였어요. 어느새 남편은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남자에게 꾸벅 고개를 숙였거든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마터면 아내를 잃어버릴 뻔해서 너무 놀랐지 뭡니까. 연락처라도 알려주시면 한국 돌아가서 꼭 사례하겠습니다. 사례는요 무슨. 괜찮습니다. 아내분한테 너무 뭐라고 하지 마세요. 본인도 꽤나 놀란 것 같던데. 그럼 여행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남편이 고마웠는지 갖고 있던 엔화라도 일부 주려고 했지만 남자는 끝내 사양했어요. 제게 눈인사를 건네고는 그대로 떠나버렸죠. 정말 얼마나 고마웠는지 몰라요. 그렇게 저도 남편 차를 타고 숙소로 돌아갔어요. 온천 딸린 여관이라 숙박비가 꽤 비싼 편이라 들었는데 그래서인지 남편은 방을 하나만 예약했더라고요. 그래도 신혼여행인데 시어머니와 온 것도 모자라 방까지 같이 써야 한다니 좀 불편하고 싫더라고요. 여관에서 손수 마련해준 성대한 저녁을 먹고 온천까지 했는데도 하나도 좋지가 않았죠. 평소 같으면 진작 제 눈치를 살피며 기분을 풀어줬을 남편도 뭐 때문에 심사가 뒤틀렸는지 제게 말 한마디 걸지 않더군요. 시어머니도 그저 남편에게만 이 반찬 참 맛있다. 너도 먹어보렴.
이따 숙소 앞에 같이 산책이라도 하자꾸나 하면서 쫑알댔죠. 흡사 저는 보이지 않는 투명인간이라도 된 듯이 말이에요. 혼인신고를 한 날 마침내 진짜 가족이 생겼다는 생각에 정말 든든하고 기뻤었는데 역시나 피 안 섞인 사람들은 진짜 가족이 될 수 없는 건지 남편은 역시 남의 편일 뿐이고 시자 들어가는 사람들에겐 마음을 주지 말아야 맞는 건지 너무나 혼란스럽고 마음이 복잡하더군요. 그래서일까요? 여독 때문에 피곤해 죽겠는데 이상하게 잠이 안 오는 거예요. 사실 제가 원래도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그래도 남편과 결혼한 뒤로는 안정감이 들어서인지 밤에 잠도 잘 잤는데 그 효력도 다한 모양이더군요. 수면제도 안 챙겨왔는데 어쩌나 싶더라고요. 제가 하도 뒤척거려서일까요? 옆에 누워있던 남편이 잠이 안 와? 하고 묻더군요. 응, 이상하게 잠이 안 오네. 몸은 피곤해 죽을 것 같은데. 뭐 따뜻한 차라도 타줄까? 아까 보니까 그 찬장에 녹차 좀 있는 것 같던데. 괜찮아. 당신이야말로 오늘 하루 종일 운전하랴 나 찾아다니랴 피곤했잖아. 얼른 자. 아니, 당신이 못 자는데 내가 어떻게 자. 남편도 내심 아까 저한테 화냈던 게 미안했나 봐요. 갑자기 다시 다정하게 굴더군요. 그래도 이 사람 마음이란 게 바로 그렇게 풀어지진 않잖아요. 좀 투정 부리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모른 척 눈을 감았죠. 남편은 그래도 그 뒤로도 한참 저와 같이 깨 있었어요. 나름 자기가 한 말 때문인지 당신 자? 하면서 계속 제가 자는지 확인하더군요. 그러다 결국 피곤했는지 먼저 코를 골고 자버렸지만요. 그렇게 다음 날이 됐어요. 여행 계획을 전적으로 남편이 짰기 때문에 오늘은 뭘 하냐고 물어봤죠. 그런데 너무나 황당한 대답이 돌아왔어요. 몰라. 둘째 날부턴 아무것도 안 짰으니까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 완벽하게 여행 코스를 다 짜뒀으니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고 큰 소리 칠 땐 언제고 너무 당황스럽더군요. 둘째 날부턴 계획이 하나도 없다고? 아니 왜? 기껏 어머님까지 모시고 왔는데 계획 혼자 짜기 힘들었으면 미리 말이라도 해주지. 그럼 나도 좀 알아봤을 거 아니야. 이제 와서 그런 소리 하면 뭐해. 호텔은 일단 시내로 예약해뒀으니까 가서 할 거 찾아보든가.
남편은 또 뭐 때문에 심사가 뒤틀렸는지 퉁명스럽더군요. 시어머니도 여독 때문에 피곤해서 그런지 기분이 좋지 않아 보였어요. 결국 차로 시내까지 가는 내내 다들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그렇게 두 번째 숙소에 도착해 체크인을 하고 일단 밥부터 먹었어요. 그리고 시내 구경을 좀 하다가 저녁을 먹었는데요. 글쎄 남편이 해가 저물지도 않았는데 그만 돌아가자고 하는 거예요. 기껏 해외까지 와서는 한 것도 없이 숙소로 가자니 황당하더군요. 벌써? 아직 날이 이렇게 밝은데? 뭐 할 것도 없잖아. 당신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잤는데 이만 호텔 가서 일찍 자자. 난 괜찮은데? 내가 안 괜찮아. 엄마도 피곤하죠? 남편의 질문에 시어머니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늙으면 죽어야지. 그거 조금 걸었다고 죽겠구나. 시어머니도 그렇게 얘기하는데 뭐라고 더 할 수가 없더라고요. 결국 생각보다 빠르게 숙소로 복귀했죠. 그래도 이번엔 시어머니랑 저희 부부랑 따로 방을 2개 빌린 덕분에 좀 더 편하게 쉴 수 있었네요. 여전히 잠은 오지 않아서 TV를 틀어 알지도 못하는 외국어로 나오는 드라마만 주구장창 봤지만요. 그러다 보니 갑자기 내가 여기서 뭘 하는 건지 자괴감도 들고 좀 서글프더라고요. 보니까 남편도 제 옆에 누워 핸드폰만 보고 있더군요. 안 되겠다 싶어 슬쩍 남편 쪽으로 몸을 돌렸어요. 여보, 당신 뭐 나한테 화난 거 있어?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여행 온 뒤로 당신이 좀 달라진 것 같아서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그런 거 없으니까 얼른 잠이나 자. 잠을 못 자니까 그런 쓸데없는 생각이나 하는 거 아니야. 나름 남편하고 풀어보고 싶었던 건데 남편은 진지하게 대화할 마음이 없어 보였어요. 자꾸 자라고만 하더군요. 답답한 마음에 자리에서 일어섰어요. 그러자 남편이 득달같이 묻더군요. 어디가? 내일 아침 일찍부터 움직이려면 그만 자야지. 계획도 안 세웠다면서 뭘 아침 일찍부터 움직여야 한다는 건지. 짜증났지만 애써 내색하지 않으며 입을 열었어요. 목말라서 물 좀 사러 갔다 올게. 냉장고에 없어? 다 마셨더라고. 그럼 호텔 직원한테 갖다 달라고 할게. 됐어. 그럼 더 비싸. 그냥 요 앞 편의점 가서 얼른 사올게. 그러자 남편은 긴 한숨을 내쉬었어요. 꼭 마셔야겠어? 그냥 자면 안 돼? 왜 자꾸 자라고만 하는 건지 뭔가 이상했어요. 여행 온 후로 줄곧 느끼던 쎄한 촉이 또 발동하더군요.
당신 좀 이상하다? 왜 밖에도 못 나가게 하고 자꾸만 자래? 아, 이상하긴 뭐가 이상해. 내일 피곤해할까봐 그러지. 알았어, 그럼 얼른 갔다 와. 같이 가줄까? 됐어, 나 혼자 다녀올게. 남편과 실랑이 아닌 실랑이를 하고 혼자 밖으로 나왔어요. 24시간 하는 마트에서 생수를 사려는데 문득 그 옆에 시어머니가 먹고 싶어 하던 푸딩이 보이더군요. 텔레비전에서 연예인이 먹는 걸 봤다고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가는 데마다 보이질 않아서 계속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얼른 하나 집어들었죠. 다시 호텔로 돌아왔을 땐 꽤 늦은 시간이었어요. 하지만 시어머니가 워낙 야행성이라 아직 깨어 계실 것 같더군요. 바로 전해드리고 싶어서 시어머니가 묵고 계신 방으로 향했죠. 그런데 엘리베이터에서 내려 모퉁이를 막 돈 순간 갑자기 시어머니 방문이 열리면서 웬 사람들이 쑥 나오는 거예요. 바로 남편과 시어머니였죠. 심상치 않은 표정으로 뭔가 대화를 나누고 있더군요. 반사적으로 다시 모퉁이 벽 쪽으로 몸을 숨겼죠. 오늘은 절대 먼저 잠들면 안 돼. 알았지? 아, 그럼요. 아, 근데 걔가 어찌나 밤잠이 없는지 어제도 기다리다 해 떴어요. 오늘도 실패하면 그냥 수면제라도 먹여서 재워야 할 것 같아요. 아, 수면제는 나중에 감식했을 때 발견될 수도 있어서 안 돼. 걔 불면증 있어서 한국에서도 자주 먹었어요. 자기가 자려고 먹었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모자의 대화는 여러모로 수상했어요. 가만히 숨죽여 듣고 있는데 시어머니 입에서 너무나 충격적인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걔 설마 눈치챈 거 아니냐? 우리가 지 죽이려는 거? 에이, 설마요. 아, 걔가 얼마나 둔하고 멍청한데요. 쓸데없는 걱정 마시고 일단 저희 방에 들어가 계세요. 전 술 사올 테니까. 혹시 그 사이 걔 오면 같이 술이나 먹으려고 왔다 얘기하고 붙잡아 놓으시고요. 술 좀 들어가면 지도 자겠죠. 그럼 그때 아셨죠? 아, 그래, 알겠다. 독한 술로 사오거라. 알았지? 아, 걱정 마세요. 잘못 들은 건 아닐까 몇 번을 의심해봐도 달라지는 건 없었어요. 남편과 시어머니는 둘이 작당하고 저를 죽일 작정이었던 거예요. 제가 자는 동안 무슨 짓을 하려던 건진 몰라도 그래서 계속 자라고 했던 거였죠.
정신을 차려보니 온몸이 덜덜 떨리고 있었어요. 도망쳐야 하는 건지 어째야 하는 건지 망설이는 동안 남편이 복도 모퉁이를 돌았고요. 그대로 저를 발견했습니다. 그 순간 정신이 번쩍 들더군요. 얘길 엿들은 걸 알면 바로 날 죽일 거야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고 하잖아요. 아무렇지 않은 척 남편을 향해 웃으며 말을 걸었어요. 당신 왜 나왔어? 엄마가 이대로 그냥 밤을 보내긴 아쉽나 봐. 술이라도 한잔 하자고 우리 방으로 오셨어. 그래서 술 좀 사오려고. 당신도 괜찮지? 응. 그럼 말씀 잘 됐네. 나 어머님이 먹고 싶다던 푸딩도 마트에서 발견해서 사왔는데. 아, 그래. 그럼 먼저 들어가 있어. 아니면 같이 사러 갈래? 아니야. 난 방에 어머님이랑 같이 있을게. 무슨 정신으로 남편과 얘기를 나눴는지 모르겠어요. 간신히 태연한 척 남편을 엘리베이터에 태워 보내고 저는 방으로 향했죠. 일단 이 모자에게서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제 방엔 시어머니가 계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망설이다 일단 시어머니 방으로 향했어요. 열쇠로 잠그는 옛날 방식이었는데 다행히 문이 잠기지 않았더군요. 대충 시어머니 지갑에 있는 돈이라도 조금 훔쳐서 대사관으로 가보자 계획을 세웠죠. 그런데 문고리를 돌려 안으로 들어간 순간 저는 경악할 광경에 입을 틀어막고 말았습니다. 글쎄 시어머니 침대 위에 주사기 한 개와 정체를 알 수 없는 갈색 약병들이 널브러져 있는 게 아니겠어요? 한눈에 봐도 독극물 같았죠. 이 모자가 정말 날 죽이려고 하는구나 실감이 확 나더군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저는 일단 돈부터 찾아야겠다는 생각에 시어머니 가방을 마구잡이로 뒤지기 시작했어요. 뭐 여권이야 제 방에 있으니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대사관까지 가려면 돈은 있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도대체 어디에 숨겨둔 건지 핸드백이며 캐리어를 죄다 뒤져봐도 지갑은 보이지 않았죠. 안 되겠다. 그냥 맨몸으로라도 도망쳐야겠다. 그렇게 결심한 순간이었어요. 당신 지금 뭐해? 갑자기 뒤에서 남편의 목소리가 툭 날아오더군요. 소스라치게 놀란 저는 뒤를 돌아봤어요. 그러자 어느새 양손 가득 술이 담긴 비닐봉지를 들고 있는 남편이 보이더군요. 남편의 시선이 하얗게 질린 제 얼굴과 침대 위에 널브러진 약병과 주사기 등을 차례로 훑었어요. 이윽고 남편이 저를 향해 싱긋 웃으며 입을 열었죠. 당신 다 알았구나.
그 목소리가 어찌나 소름 끼치던지 저는 그만 그 자리에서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말았죠. 여보, 대체 왜 날... 이렇게 된 거 차라리 잘 됐네. 가짜는 연극질 더는 안 해도 되고. 남편은 마치 다른 사람 같았어요. 서글서글하니 늘 다정했던 사람이 입가에 비소를 띠고 시리도록 차가운 눈으로 절 보더군요. 여보, 왜 그래? 진짜 날 죽이려고 하는 거야? 대체 왜? 왜긴 왜겠어. 그놈의 돈 때문이지. 야, 어쩌겠냐? 하필이면 영감탱이 유산 흥청망청 쓰고 파산할 지경이 됐을 때 네가 뿅 나타났는데. 이건 일부러 하늘이 널 내 앞에 제물로 가져다 주신 거 아니겠어? 너무 원망은 마. 아프지 않게 죽여줄 테니까. 알았지? 남편은 미친 사람 같았어요. 자세히 보니 동공이 풀린 게 제정신이 아닌 것 같더군요. 남편이 침대에 있던 주사기를 들고 천천히 제 앞으로 다가왔어요. 이대로는 정말 죽겠구나 싶더군요. 고민하던 저는 그대로 남편의 다리 쪽으로 몸을 날렸어요. 갑작스러운 충격에 놀란 남편이 뒤로 나자빠졌고요. 전 바로 열린 호텔 방문을 지나 복도로 달려나갔죠. 살려주세요! 사람 살려! 이런 CX! 너 거기 안 서? 엄마, 좀 나와보세요! 아, 저 기집애가 다 알았어요! 저는 복도가 떠나가라 살려달라 외쳤어요. 하지만 그 소리를 듣고 나온 사람은 시어머니밖에 없었죠. 도망치는 저와 뒤쫓는 남편을 보고 바로 상황을 눈치챈 시어머니는 이내 남편과 제가 달리는 반대 방향으로 뛰기 시작했습니다. 엘리베이터 쪽으로 돌아와서 저를 막아설 작정이었죠. 야, 도망쳐봤자야. 우리 쓸데없이 힘 빼지 말자. 천에 고 하나 다름없는 너 하나쯤 죽는다고 누구 슬퍼할 사람이나 있겠냐? 그냥 이 기회에 좋은 일 한다 생각하고 죽어주라. 네 보험금으로 내가 잘 써줄 테니까. 어? 그제야 저는 남편이 제 보험금을 노리고 이런 짓을 저질렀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어쩐지 결혼하자마자 바로 생명보험금이니 뭐니 잔뜩 들어놓더니만 그때만 해도 남편이 워낙 안전제일주의자라 그런 거라고 생각했어요. 설마 보험금을 노리고 저를 죽일 작정이었을 줄은 꿈에도 몰랐죠. 어느새 남편은 당장이라도 제 머리채를 잡아챌 만큼 가까이 따라붙었어요. 저만치 앞에선 시어머니가 달려오고 있었죠.
도가니 든 쥐처럼 꼼짝없이 잡힐 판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갑자기 복도에 일렬로 늘어선 문 중 하나가 열리더니 누군가 나왔어요. 전 그 사람을 보자마자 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남편이 저를 죽이려고 해요. 하고 매달렸죠. 그런데 하늘이 마냥 저를 버리실 생각은 없었나 봐요. 무슨 일이에요? 어제 만난 분 맞죠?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들어보니 이게 웬걸 어제 저를 도와줬던 그 변호사라는 남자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우연히 같은 호텔에 묵고 있었던 거예요. 저도 모르게 안심이 되더군요. 저는 그대로 남자의 품에 매달려 다시 애원했어요. 살려주세요, 제발. 남편이 저 죽이려고 해요. 네? 남편분이 죽이려고 한다고요? 그 사이 남편과 시어머니는 저와 남자 바로 코앞까지 도착해 있었어요. 남편은 남자가 어제 만났던 그 사람이라는 걸 알자마자 바로 당황한 기색을 감추고 웃더군요. 죄송합니다. 아내가 사실 정신병 때문에 약을 먹고 있거든요. 오늘 약 먹는 걸 깜빡했더니 또 이러네요. 피해망상 장애가 있거든요. 죄송합니다. 남편은 그렇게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면서 저를 데려가려고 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고개를 가로저었죠. 아니에요. 저 멀쩡해요. 정신병 같은 거 없어요. 진짜예요. 진짜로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짜고 절 죽이려고 해요. 시어머니 방에서 이상한 약병이랑 주사기도 발견했어요. 이대로 그냥 가시면 저 죽어요. 제발 가지 마세요. 네? 어느새 두 눈에선 뜨거운 눈물이 줄줄 흘렀어요. 안 되겠다 싶었는지 남편이 저를 강제로 잡아 끌더군요. 당신 진짜 왜 이래? 이게 무슨 민폐야? 얼른 방으로 돌아가서 약 먹자. 응? 싫어. 이거 놔. 가면 나 죽일 거잖아. 이거 놓으라고. 저는 남편의 손을 뿌리치려고 몸부림쳤어요. 그럴수록 남편은 더욱더 강한 힘으로 제 팔을 잡아 끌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였어요. 잠자코 상황을 지켜보던 남자가 저희 사이로 끼어들더군요. 제가 볼 땐 아내분이 너무 멀쩡해 보여서요. 오히려 그쪽이 거짓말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 일단 그 팔부터 좀 놓으시죠. 남자는 단호하게 말하며 남편의 손을 제게서 떼어놨어요. 그리고는 저를 보호하듯 자기 뒤로 숨기더군요. 그러자 남편이 험상궂은 표정으로 남자를 노려봤어요. 이봐요, 형씨. 좋은 말로 할 때 꺼져요. 남의 집 일에 끼어들지 말고.
말하는 꼴 보아하니 정말 나쁜 사람 맞네. 뭐 아내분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경찰이 오면 알 수 있겠죠. 일단 신고부터 하겠습니다. 뭐라고? 너 이 새끼 신고하기만 해? 가만 안 둘 줄 알아? 결국 흥분한 남편은 남자를 향해 주먹을 휘둘렀어요. 하지만 남자도 지지 않고 맞섰고요. 둘이서 몇 차례 격한 주먹질이 오갔죠. 그 소란을 듣고 누가 신고했던가 봐요. 이내 호텔 직원들이 출동했고요. 남자는 유창한 일본어로 직원들에게 사건의 자초지종을 설명했어요. 놀란 호텔 지배인이 바로 경찰에 남편과 시어머니를 신고했고 곧바로 귀국 금지 명령이 떨어졌어요. 그 사이에 남자는 한국 대사관에도 따로 연락을 취해줬죠. 일본에서 저질러진 범죄인 만큼 사안이 복잡했는데요. 다행히 남자와 대사관의 도움으로 한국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네요. 경찰 수사 결과 밝혀진 진실은 너무 끔찍했어요. 남편은 애초에 저를 죽일 작정으로 의도적으로 꼬신 거였어요. 회사에 취직시켜준 것도 제 고백을 받아주고 결혼까지 한 것도 전부 제 보험금을 노린 거였죠. 집도 절도 없는 고아였던 만큼 죽여도 아무 탈이 없을 거라 생각했던 것 같아요. 시어머니가 챙겨왔던 약물은 다름 아닌 니코틴이었어요. 제가 잠든 사이 주사기로 몰래 약물을 주입해 급성 니코틴 중독으로 죽인 다음 자살로 위장하려고 했다더군요. 제 앞으로 들어둔 각종 생명보험은 물론 여행자 보험까지 제일 비싼 거로 들어뒀더라고요. 만약 모자의 계획이 성공했다면 이들은 약 10억 원 이상의 돈을 챙길 수 있었을 거예요. 제 목숨값으로 말이죠. 이것만으로도 너무 경악스러운데 끔찍한 진실은 또 있었어요. 알고 보니 남편과 시어머니의 범죄 행각은 처음이 아니었어요. 맞아요. 돌아가신 시아버지 역시 아들 모자에게 살해당했던 거예요. 똑같은 방식으로 죽여 유산을 가로챘더군요. 원래 부부 사이가 좋지 못해 매일같이 싸우기만 했고요. 시아버지가 너무 짠돌이라 남편도 잘하면서 제대로 된 경제적인 지원을 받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시아버지의 재산을 노리다 모자 둘이 작정하고 죽인 거였죠. 남편과 시어머니는 현재 교도소에 있어요. 저를 죽이려고 했던 건 미수에 그쳤다는 이유로 그렇게 형이 높지 않았는데요. 시아버지를 살해한 여죄가 밝혀지면서 둘 다 무기징역을 선고받았죠. 혹시라도 보복하는 게 아닐까 두려움에 떨었던지라 그 소식을 듣고 얼마나 안도했는지 몰라요. 한동안 저를 괴롭히던 불면증과 불안장애도 싹 나았답니다.
좋은 남자를 만나 가정도 꾸렸는데요. 눈치채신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때 저를 도와줬던 그 변호사가 바로 지금의 제 남편이랍니다. 남편은 귀국 후에도 저를 위해 법적으로 여러 가지 도움을 줬어요. 평생 남자는 다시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오랜 시간 친구로 지내다 사랑이 싹 터 어쩌다 보니 결혼까지 하게 됐네요. 슬하에 아들, 딸 각각 하나씩 낳았는데 둘 다 얼마나 예쁘고 사랑스러운지 몰라요. 육아 때문에 힘들다가도 아이들 웃는 얼굴 한번 보면 힘이 솟는 요즘입니다. 물론 앞서 말한 것처럼 때때로 전 남편과 시어머니가 준 트라우마 때문에 악몽을 꾸기도 해요. 하지만 오늘 이렇게 썰밤에 허심탄회하게 모든 얘기를 털어놔서일까요? 왠지 앞으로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날이 참 무덥죠? 더위 조심하시고요. 늘 건강하세요.